안녕하세요. 고찬수 피디입니다. 오늘 주간 컨텐츠는 어, 영화 얘기를 어, 하려고 합니다. 범죄도시라는 영화 뭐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어, 마동석이라는 배우의 어, 그런 뭐 정말 이게 진짜 모습인가 이럴 정도로 그런 어, 이 캐릭터가 제대로 살아 있었던 그런 이제 영화였고, 어, 여기 이제 장첸이라고 하는 범죄 조직의 두목 역할을 맡은, 아, 이게 지오디의 멤버였죠. 과거 이제 가수였는데, 어, 이제 연기 쪽으로 전향을 해서, 이건 뭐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 이 가수를 하다가 연기로 전향을 해서 가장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어, 사람이 아닌가, 아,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장첸 역할을 하면서, 어, 사람들한테, 어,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좀 보였죠. 예. 근데 뭐 범-, 범죄도시 투에서는 이제 원에서 어쨌든 이제 장첸이 사라졌기 때문에 아마 여기 안 나오고, 범죄도시 투에서는 안 나오고 다른 이제 새로운 악인이 뭐 나타나긴 하지만, 어, 이 범죄도시 투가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고, 어, 굉장히 지금 관심의 대상의 영화가 됐습니다. 뭐, 어, 전편보다 후편이, 속편이 좋기가 어려운데 예외적인 경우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고 벌써 입소문을 막, 근데 사실은 뭐 저희가, 저도 아직, 저 아직 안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확인, 눈으로 확인한 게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입소문은 일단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궁금해요. 워낙 범죄도시 원이, 어, 굉장히 인상적인, 어, 영화였기 때문에, 어, 범죄도시 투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높고, 마동석이라는 배우에 대해서도, 어, 굉장히 기대가 높으니까 아마 범죄도시 투에 대한 기대가, 어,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뭐, 어, 이제 헐리우드 영화에도 진출을 했었고 한 뭐 여러 가지가 이제 겹치면서, 어, 뭐 사람들이 많은 관심을 좀 받고 있고, 게다가 이제 개봉 시기가 코로나로 이제 저희가 다 마스크 쓰고 뭐 극장도, 어, 갔을 때 사람 숫자도 제한되고 극장 가는 것도 약간 부담스러워서 많이 못 가고, 그동안 이제, 어, 극장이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여러 가지. 근데 그런 게 조금 풀린 시점에서 이제 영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어, 다시 영화 시장을 활성화하는 그런 역할을 범죄도시 투가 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작년 영화를 이렇게 보면 어, 사실 영화 흥행에는 이렇게 아주 크게 성공한 영화가 어, 많지 않죠. 사실 대부분 영화관에서 영화를 상영하는 게 어려워서 이제 어, 정부가 이제 그 관객이 들어오면 그 관객이 들어온 수만큼의 어, 이제 보조를 해주고 하는 정책을 펴서 어, 뭐 영, 이제 영화관에 영화를 틀도록 그렇게 이제 하는 장려를 하고 그런 정책을 썼음에도 사실 영화관에 걸린 영화들이 아무래도 관객들이 이제 영화관 가서 영화를 보기가 쉽지 않게 많지 않았는데 뭐 그래서 이제 모가디슈란 영화가 굉장히 눈에 띄고 이게 백상에서도 이번에 모가디슈가 상을 좀 많이 받았죠. 영화 보신 분들 알겠지만 굉장히 좋은 영화였는데 아, 관객 숫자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 상당히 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많은 영화들이 어, 이제 모가디슈처럼 이게 용감한 선택은 못하고 어, 넷플릭스하고 뭘 하거나 이런 쪽으로 온라인 쪽으로 이제, 어, 이제 발길을 돌리고 해서, 근데 이제 오히려 넷플릭스를 통해서 이제 한국의 뭐 드라마라든지 영화가 어, 좋은 결과를 내는 뭐 그런 어, 아이러니한 일도 좀 생겼습니다. 그, 예. 전체적으로 뭐 이런 어, 영화 쪽이 침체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창작하고 이런 부분 계속되고 그다음에 어쨌든 온라인 쪽의 그런 활로를 통해서 어, 관객들하고는 계속 만나고 그랬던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조금 저희가 코로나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힘이 좀 생겼으니까 이번에 범죄도시 이가 어, 이런 걸 잘, 응? 뭔가 더 영화 산업이 어, 그동안의 어려움을 딛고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저도 같이 한번 응원해 보고요. 어, 범죄도시 이가 좋은 성적을 내저, 내서 어, 코로나 이후에 한국 영화들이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더 좋은 한국 영화들이 많이 나와서 어, 지금 뭐 한국 영화가 세계적인 수준의 퀄리티로 세계 영화들과 어깨를 겨루고 있는데 더 좋은 영화로 어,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영화가 더 사랑받기를 그렇게 어, 응원해 봅니다.